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네, 2024년 12월 15일 주일예배 1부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거짓의 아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47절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47절 말씀을 읽고, 요한복음 8장 8장 44절에서 47절까지 읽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부터는 쭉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내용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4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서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예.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지금 전체가 부정적인 말로 정말 도배를 했습니다. 뉴스를 들어도 언론에서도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국민들 모두가 부정적인 말로 정말 덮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진리 안에 자유를 누리라고 하셨습니다. 지금의 때는 부정적인 말보다 비판하고 판단하는 말보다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준비할 때입니다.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흔드셔서 이제는 완전히 악한 것들, 거짓의 아비를 몰아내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한 주님의 뜻이라고 봅니다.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 하고 또 종말론에 빠진 사람들도 많습니다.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십자가로 이기라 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각자가 자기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평화, 기쁨이 넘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대한민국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구원받는 귀한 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clears throat> 예, 골로새서 2장 5절에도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하나님은 십자가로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게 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거죠. 예. 그래서 예, 마귀는 거짓말장이에요. 거짓말. 지금 대한민국에는 거짓말이 만무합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없을 정도로 정말 거짓말이에요. 그러나 가장 이때 부정적인 말보다 희망적인 말을 전하는 자를 의지를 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믿는 자, 진실로 하나님 믿는 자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는 마귀는 원래 매우 뛰어나게 창조된 존재였기에 그의 거짓말은 매우 고단수입니다. 우리가 정말 대단하네, 잔머리를 많이 굴리네, 악한 머리가 왜 저래 잘 돌아가지 하잖아요. 마귀가 고단수입니다. 그래서 그의 거짓말은 온갖 거짓 이론들과 교리 또는 사상들로 이 세상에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최초 인간인 아담과 하와를 그럴듯한 말로 속였잖아요. 우리가 이제 최초에 우리를 죄 가운데 빠지게 한 그 마귀의 정말 실체를 알아야 됩니다. 이 말은 늘 우리가 말하는 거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되새겨 봐야 됩니다. 그래서 최초 인간인 아담과 하와를 그럴듯한 말로 속였는데 속임도 매우 매우 영악하여 하와가 그만 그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말았습니다. 하와가 마귀는 그럴듯한 거짓으로 그들에게 아름다운 동산을 지어주시고 먹을 것도 비롯 온갖 필요한 되는 것들을 마련해 주신 그들의 창조주를 거짓말장이로 믿게 하는데 성공하여 그들은 자기와 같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 되게 하였습니다. 마귀는 예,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거죠. 예, 그래서 거짓이 난무한 대한민국, 거짓이 난무한 대한민국, 예, 거짓으로 대한민국 전체를 정말 그 거짓으로 다스리려는 그런 그 나라의 지도자. 우리는 다 알잖아요. 아는데도 지금 이기지 못하는 상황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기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또 말씀으로 위로를 받으면서 합시다. 시편 125편 1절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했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있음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사람을 의지하면 안 돼요. 우리의 지도자 대통령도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님의 지혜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거짓 아비한테 가스라이팅이 되어서 겉으로 보이는 것은 완전히 저들의 세상이 되어버린 것 같지만 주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정말로 철저하게 보고 계십니다. 예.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우리는 사람을 믿고 그 어떤 것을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군사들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로 먹으면 죽는다고 한 말씀은 하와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께서 그런 거짓말 하신 거라며 자기의 거짓을 믿게, 자기 마귀의 거짓을 믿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들어버리는 거짓말을 해버렸어요. 지금은 이제 보면은 돈, 물욕, 이렇게 물질의 욕심, 권력과 명예 욕심 때문에 다 넘어갔어요. 마귀는 속삭이잖아요. 내가 정치인 되게 해줄게, 돈을 많이 줄게, 권력을 줄게, 명예를 줄게. 거기에 넘어간 거예요. 그리고 오줄이 없지, 오줄이. 대한민국의 그 자존심이 없는 거예요. 그들의 손아귀에 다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우리가 정말 의의가 없어서 많은 사람이 나가서 탄핵 반대 반대 외쳤잖아요. 그러나 결국은 돌아오는 것은 우리가 진 것 같지만 진 것이 아닙니다. 예. 그의 본질을 알아야 돼요. 본질을. 예. 본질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외치면 소용이 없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뭔가, 지금 이 자리에 내가 뭘 해야 될지 그거를 깨달아야 됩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깨닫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데 애석하게도 그의 미련한 머리 이러한 거짓말을 믿어버림으로 그를 속였던 마귀와도 같이 하나님 앞에 불의한 자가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 일은 정말로 슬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 일 때문에 우리가 다 죄인으로 됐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러한 하와로 인해서 이 쓰디쓴 제약 세상의 역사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죄 가운데 빠진 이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예, 마귀의 유혹에 넘어갔어요. 그래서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가장 귀하고 사랑하는 독생자를 내어주시기까지 하시기로 결정하셨던 것입니다. 이 죄악된 인간 때문에.
그래서 만일 하나님의 이러한 구원의 계획이 없었더라면 아담과 하와 이후로 이 세상의 역사는 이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죄악된 세상으로 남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의 그 믿는 믿음으로 자기의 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이루는 그런 일들이 지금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도 교회가 세워지고 예수 믿는 자는 전 세계적으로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종교전쟁인 거예요. 마귀는 하나님 믿는 걸 싫어해요. 진리를 아는 걸 싫어해요. 자기들이 나중에는 결국 쫓겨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싫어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견디고 싸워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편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 하와를 죽도록 내버려 두시고 얼마든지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지만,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들과 이들로 인해 태어날 자손들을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고, 더불어 이들을 속여서 죄인이 되게 한 장본인인 마귀도 속 시원하게 희망적이며 완전한 계획은 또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예. 마귀도 속 시원하게 희망적이며 죄인이 되게 한 마귀도 속 시원하고 희망적이며 완전한 계획은 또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이를 내쫓는 계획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완전히 마귀에 넘어가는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이 지금의 때를 잘 분별을 해야 돼요. 예수를 믿으면서 왜 예수님의 영적인 그 분별력을 갖고 그들을 위해서 분명히 마귀는 이 세상에 있다는 거죠. 그 마귀를 쫓아내는 기도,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되잖아요. 마귀는 하나님 말씀과 기도에는 꼼짝 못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약해졌잖아요. 그 하나님을 안 믿고 세상을 믿고 세상을 의지하는 자가 많아졌기 때문에 하나님 안타까워서 이런 그들을 불의한 일로 그들의 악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을 깨달아야죠. 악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그 악의 도구로 사용하는 그 문제로 인해서 내가 믿음으로 굳건히 견디고 이기면은 나중에는 그 고난이, 이 고난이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세상은 하나님이 완전하고 참으로 은혜로운 계획 아래 지금까지 이어져 왔어요. 지금까지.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를 사함받게 하고 구원받게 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런 죄사함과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잖아요. 영원한 길로 인도하셨잖아요. 그래서 하지만 이 은혜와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는 자가 얼마 없다는 거죠.
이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는 자가, 이 은혜를 깨닫는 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믿는 사람도 마귀한테 다 넘어가는 거죠. 분별을 못하는 거죠. 아, 영적으로 보면은 이게 하나님의 이게 보이잖아요. 영적으로. 아, 마귀가 막 대한민국 완전히 잡고 있구나. 그러면 우리가 십자가로 이기는 믿음으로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런 마귀가 우리 대한민국에 들어올 때까지 우리가 그런 믿음이 없었다는 거죠. 종교생활하고 우리 교회도 목사들도 그리스도인들도 물질의 노예가 되고 마귀의 종이 되어가는 것을 하나님 보고 계시는 거죠. 예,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를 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사명이나 이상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딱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편이냐 아니면은 하와를 속였던 죄의 아비 마귀의 편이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편이 돼야죠. 마귀의 편이 되면 안 되죠. 자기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내가 혹 마귀의 편이 되는지 돌아봐야 돼요. 돌아봐야 돼요. 생각과 감정은 세상의 풍조를 쫓으면서 마음만 아, 너는 하나님 믿는다. 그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우리를 가려주시는 거죠. 네가 내 편인지 마귀의 편인지 철저하게 지금 가리는 작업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물론 아직 확실한 깨달음은 얻지 못하며 믿음이 연약하거나 부족한 나머지 한 발은 하나님 편에 한 발은 마귀 편에 두고는 오락가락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 많죠. 저도 그럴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나 이런 상태는 마지막 때 극심할 것인데 그 이유는 마지막 때 마귀의 영의 역사가 가장 치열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마지막 때 마지막 때라 하는 자들이 많잖아요. 마지막 때가 되니까 마귀가 저렇게 치열하게 공격을 하는 거예요. 마귀가 지옥 가게 만드는 거예요. 천국 가는 영혼들을 지옥으로 이끄는 거죠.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완전히 불신자도 지옥으로 이끄는 거죠. 그 마귀가 지금 마지막 발악을 한다고 생각해야죠. 예. 그래서 지금이 바로 그러한 때입니다. 마귀의 궤계, 마귀가 가장 치열하게 지금 발악하는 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거짓이 드러나니까 막 발악을 하잖아요. 급하게 하는 그 있잖아. 마귀가 이제 정체가 드러나니까 막 자기들이 잡힐까 막 발악을 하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잖아요. 그것을 분별해야 돼요. 마귀가 이제 막 드러나네. 그동안 숨어있던 마귀가 막 드러나네. 지금 계속 드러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세상은 악이 점점 더 성행하고 있어서 사람들은 각종 오류와 마귀적인 사상들에 취하여 무엇이 참되고 진실된 선한 것인지를 도무지 분별하지 못합니다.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진리를 알고자 끝까지 믿음으로 견뎌야 됩니다. 믿음으로 끝까지 견뎌야 됩니다. 여기 지금 그 요한복음 8장에 보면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했어요. 진리 안에 자유를 누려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도 마음에 평강이 있고 느긋한 믿음, 믿음으로 느긋해져야 돼요. 막 조바심이 나가지고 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저거는 나쁜 놈이야, 저거는 뭐 좌파야 뭐야 칵 하면 우리 입술이 계속 나쁜 말 하면 나쁜 말에 노예가 됩니다. 부정적인 말은 부정적인 말을 낳는 거예요. 계속 아, 하나님 우리를 깨우시구나. 계속 기도해야지. 계속 말씀 읽어야지. 아, 그래, 불쌍하다. 저들이 이제 다 드러났구나. 하나님은 이제 완전히 이제 그 뭐야 악과 선을 지금 분별하게 하시구나. 또 그들이 악의 도구로 쓰임받다 또 구원받을지도 모르잖아요. 하나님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미워하거나 부정적인 말 하지 말고 불쌍히 여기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일 진리를 내가 죽기 전까지 깨닫지 못한다면 나는 그저 마귀의 거짓에 놀아가다가 생을 마감하는 불쌍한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를 모르고 죽은 자들 불쌍하잖아요. 예수의 진리의 말씀을 알고 나면 이 땅에 있어 소망이 넘쳐요. 막 행복이 넘쳐요. 세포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세포가 막 살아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막 소망이 막 넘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믿음으로 견디고 나아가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갔다 하나님이 막 제 기도로 막 응답을 주시는데 막 세계가 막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불쌍한 존재가 되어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갑니다. 얼마나 정말 불쌍합니까? 그냥 인간적으로 살다가 하나님도 모르고 진리도 모르고 그냥 살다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유, 그냥 이래 살다가 죽지. 그것이 아니라고 하나님 말하잖아요. 이 땅에는 영원한 세계가 있다. 우리가 죽고 난 뒤에는 지옥이라는 곳이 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 예, 그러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함받고 또 3일 만에 부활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것을 믿으면 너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갈 수 있다. 이렇게 제 전도지에 어제 이제 제가 새벽에 이제 막 전도지를 일본말로 전도지 정을 조금 어려운 말들이 있어요. 예, 막 간단하게 하는 말이 아니니까.
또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저는 나가면은 이제 일본 사람 만나면은 간단하게 정말 예수를 믿으면은 너희 죄를 사함받고 죄사함을 받는다. 예수님이 너희 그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래서 그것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합니다. 막 그냥 복잡하게 그렇게 하려. 어제도 제가 전도지 그 한자 읽기가 힘들어요. 제가 한자를 보니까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것도 글도 작고. 그래서 어제 저녁에는 이제 한 번 제가 한자를 다시 찾아봤어요. 예, 처음에 일본어 전도지 받을 때 또 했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하나님을 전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진리를 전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진리가 무엇인지, 진리를 깨닫는 길이 뭔지, 직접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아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일은 쉽지는 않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면은 우리는 인생의 답이 나오고, 막 그냥 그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세상이 막 절망 가운데 빠지고 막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나 이러다 죽는지 뭐 하여튼 그런 허무한 일, 예, 허무한 허무 전도서에 나오잖아. 우리는 인간은 헛되고 헛되다. 그러다 결국 죽겠네 이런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진리를 알면은요, 너무 한 시간이 너무 귀하고, 나가 있다가 이 땅 이 자리에서 저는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하신 하나님 너무 감사하고, 나의 생명과 호흡을 주관하시는 걸 감사하고, 건강을 주셔서 감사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감사한 것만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마음과 이 세상이 몹시도 어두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아는 일이 중요한데, 이 세상이 완전히 어두움의 세계잖아요. 어두움의 세계, 너무너무 어두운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그럴지라도 그분의 생애와 그분께서 하신 말씀을 깨닫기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매달리면 어느 순간 진리가 무엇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훈련을 받아야지. 진리가 무엇인지 훈련을 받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학교를 다니다가 중학교에서, 예전에 우리는 중학교 때 고등학교 갈 때도 시험을 쳤어요. 열심히 공부를 하면 시험에 합격을 합니다. 그리고 대학 갈 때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대학을 합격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인정받는 만큼 예수님을 아는 데 집중하라고. 예수님을 아는 데 집중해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데 집중하라고. 거기 인정을 받을 때까지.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성령을 보내주셨잖아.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성령님이 이끄신다니까요. 저는 그래요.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일본에 누가 누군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셔서 그냥 저는 쓰임받는 도구로만 사용받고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많은 영혼들을 만나서 영혼을 주께로 돌아오는 일을 하고 오도록 저는 오직 주님께 맡깁니다. 맡기는 믿음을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달을 때 당신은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을 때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거예요. 그냥 입으로만 나의 죄를 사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그 말을 말씀대로 그렇게 시인하고 한 대로 말씀대로 살아나는 과정을 또 우리가 겪어야죠. 예, 말씀대로 살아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를 하십니다. 자기 자녀를 지옥으로 가지 않도록 이끄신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딱 붙어 있어야 돼. 하나님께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듯이 예수님께 하나님께 딱 붙어 있어야 돼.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도록 자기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나를 내려놔야 돼. 우리가 수영할 때 제가 적용을 잘 이런 말을 하는데 수영할 때 물에 다 맡기면 둥둥 뜹니다. 근데 물에 안 맡기면 자꾸 깔아앉아요. 그럼 수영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인간이 얼마나 오랫동안 죄의 종노릇을 해왔는지 그 죄악의 세상은 얼마나 인간을 비참하고 괴롭게 하는 것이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마귀가 정체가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딱 그냥 신앙생활하고 이걸 깨닫게 되면 아, 저 마귀가 하는 짓이네. 그럼 내가 넘어가지 않아요. 하나님 모르고 마귀의 정체를 모르니까 자기가 마귀에 넘어간지도 모르고 발악을 하잖아요. 이 세상이 전부인 거죠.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거든요. 근데도 막 세상의 전부일 것처럼 막 많은 물욕, 탐욕, 권력, 명예 그것도 언제까지 있습니까? 그거를 뭐 잡지 못해서 발악을 하잖아요. 우리가 보잖아요. 지금 얼마나 발악하는지. 불쌍하잖아요. 그 권력과 명예, 물질의 마음을 뺏겨서 발악하잖아요. 헛되고 헛된 인생, 돈의 마음이 뺏기면 일만하게 뿌리라 했습니다. 그런 권력과 명예 아무 잠시 잠깐입니다. 얼마나 불쌍해요. 그래서 이 진리는 제가 얼마나 무익하고 더러운 것인지를 깨닫게 해주어 죄악의 즐거움에서 돌아서게 됩니다. 진리는 내가 막 즐기는 술, 즐기는 뭐 여자, 즐기는 뭐 어떤 내 어떤 것, 세상에서 즐기는 그 어떤 것이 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깨달으면은 그 즐거움에서 돌아서게 됩니다. 오락 뭐 있잖아요. 다 그거 하가 망한 사람 많잖아요. 지금 주식 뭐 하여튼 뭐 돈의 노예가 된 사람, 그것을 즐기는 사람 그것에 넘어간다니까. 그렇게 진리를 알면은 그 즐거움에서 깨달아서 말씀에서 즐거움을 얻고 말씀에서 내가 충만함을 얻고 말씀에서 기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영원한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나오기 전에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부정적인 말에 너무 기울이지 말고, 유튜브도 부정적으로 도배를 했어요. 그러면 비판하고 판단하고 막 이 왜 그것만 하지 결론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유튜브를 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때는 말씀과 기도로 준비할 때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그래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은 마귀의 유혹을 이제 분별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참된 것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은 더욱더 사랑하게 됩니다. 참된 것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의 때 우리는 정말로 그 마귀가 지금 대한민국을 완전히 막 그냥 입을 벌리고 있잖아요. 잡아먹으려고. 그 마귀에게 넘어간 사람을 불쌍히도 기도하며 우리도 마귀한테 넘어가지 않도록 부정적인 생각, 비판, 판단하는 것 입술을 딱 끊고 그냥 진리의 말씀으로 계속 살아가는 연습, 이 십자가로 이기는 연습을 해야 된다니까요. 대한민국 교회와 그리스도인들, 목자들이 그런 운동을 해야 됩니다. 예. 근데 자꾸 보면은 부정적인 생각, 판단, 비판하게 돼 있어요. 성경을 보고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시편 1장 125편 1절 말씀 읽고 골로새서 2장 5절 읽겠습니다. 시편 125편 1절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다고 했죠. 여호와를 의지합시다. 그리고 골로새서 2장 5절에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십자가로 이깁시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 제약된 세상에서 우리를 분별하셔서 우리를 구별하셔서 택하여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십자가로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그 마귀에 넘어가지 않고 또 우리의 입술이 긍정적인 말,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서 대한민국 전체를 정말 깨끗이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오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복음 통일을 위해서 기도했잖아요. 북한에 죽어간 영혼들이 얼마나 불쌍하게 삽니까? 십자가가 없어지고 교회가 없어지는 바람에 저주의 땅이 되었잖아요. 그들을 위해서 우리 동포입니다. 기도하고 북한이 구원받기를, 그리고 일본이 구원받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까지 되기를 우리는 노력해야 돼요. 우리는 많은 사람을 구원으로 이끄는 그런 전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지금 미국도 그 지도자가 지금 기독교 정신으로 안 좋은 것들, 부정선거 많은 것들을 지금 완전히 지금 계획하고 있잖아요. 없애려고. 그런 미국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대한민국과 북한과 일본과 미국과 전 세계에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제3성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준비해서 이 악한 세상에 넘어가지 않고 부정적인 생각은 기도 입으로도 하지 않고 기도 막아서 이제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준비해서 결국은 십자가로 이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교회와 목자, 그리고 대한민국이 되기를.